오늘은 아, 로보트가 커피를 내주는 로봇 카페가 있어서 한번 영상을 담아 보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은 좀 늦은 시간이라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앉아서, 앉아서 차를 마실 수, 마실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요거는 주문하는 곳 같아요. 주문하는 곳이고요. 어, 여기는 캔 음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마실 수 있는 냉장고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한번 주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를 눌러, 눌러서, 어, 커피를 말고요. 오늘은, 음, 커피 말고, 어, 티를 한번 제가 주문을 해 보려고 해요. 어, 청포도 주스를 한번 해볼까요? 하나, 바로 결제하기. 다음. 아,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하라고 하네요. 어, 주문 번호를 이 휴대폰 번호로 넣어주려고 그러는가 봐요. 잠시만 휴대폰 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휴대폰 번호를 입력을 했고요. 신용카드로, 네, 신용카드로 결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고요. 자, 여기를 갔더니 로보트가, 로보트가 음료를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여기에 그 픽업 번호를 입력을 하라고 하네요. 픽업 번호. 아, 어, 음료가 다 준비가 된 다음에 픽업 번호를 입력하는 것 같고요. 지금은 음료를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음, 자, 그럼 픽업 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어, 영, 구, 육. 네, 픽업 번호를 입력을 했고요. 자, 어, 주문한 음료가 이렇게, 어, 나왔네요. 가격대도 보면 좀 저렴한 편이에요. 가격대도 일반적인 브랜드가 있는 커피 전문점보다는 좀 저렴한 편이네요, 가격대가. 음. 그러면 요거를, 음, 앉아서, 어, 한잔 하면서 수다를 한번 떨어볼까 합니다. 음. 아, 저는 이, 요 카페에 들어와서요, 그 최백호의 낭만에 대하여 이 노래 가사가 문득 생각이 나요. 아주 오래된 옛날식 다방에서 그 마담이 에, 커피, 프림, 설탕 이렇게 투박한 커피잔에 타주면서 농담해가면서, 어, 그렇게 커피를 마시던 그런 낭만이 점차 사라지는 것 같아요. 물론 저는 그런 세대까지는 아닙니다. 저는 저기 뭐야 서울에, 어, 종로라든지 무교동, 명동 이런 데 이제 그 뮤직박스가 있는 뮤직다방에 앉아가지고 그 디제이 박스 안으로 신청곡을 밀어넣던, 어, 그렇게 음악을 듣고 차를 마시던 그런 추억이 생각이 나요. 그런 세대고요. 어, 제가 아마 화신백화점을 마지막으로 본 것 같아요. 어, 하, 얼마, 제가 얼마 안 보고 나서 화신백화점이 없어졌으니까. 아, 그래서, 어, 얼마 전에 여행을 태백으로 한번 가가지고 몇 년 전에 그 태백에서, 아이고, 갈증이 나니까 한 잔 마시고요. 어, 태백에서 석탄 산업이 한참일 때 그, 어, 태백 사람들이 생활하던 모습을 박물관에 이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그 박물관에서 견학을 하면서, 아, 이 시절엔 사람이 이렇게도 살았구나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마찬가지로 아마 우리 후손들이 보면은, 음, 이렇게 로봇이라든지 에이아이 이런 것들이 보편화되어 있는 세대들이 볼 때는 아날로그 세대였던 다방이라든지 이런 문화는 이제 박물관에나 볼 수 있는 그런 유물로 사라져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요. 이렇게 시원한 차 한 잔씩 하시면서 더위도 한번 달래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